안녕하세요 여러분, 석사입니다. 물리1 강의 첫 시간인데요. 첫 시간은 단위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BS에서는 SI 단위계를 소개하면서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서로 다른 단위를 사용함에 있어 생기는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뭐 이런 설명을 해주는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뭐라고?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인데 지들한테만 맞는 말이에요. 우리한테는 안 맞는 말이야. 이게 대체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알아듣기가 좀 그래요. 상황에 빗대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A가 B한테 정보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정보를 전달하면 B가 자기식으로 해석을 하겠죠. 그거를. 가치관이나 판단 기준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A가 말로 전해준 정보를 B가 온전히 알아듣는다라고 생각하기는 어려워요. 그 오해의 여지 없이 정확하고 간단하게 전달하는 게 단위라는 정보 전달의 도구입니다. 제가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자, 한번 보고 가시죠.
Nice nice.
기절이네요. 하나 더 있네. 편집하다가 겨우 찾았습니다.
예, 왼쪽에. 예, 왼쪽에.
아군이 왼쪽이라는 브리핑을 하죠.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제가 제대로 알아들었을까요? <clears throat> 제가 왼쪽 135도 정도를 돌아보죠.
왼쪽에 풀.
저는 약 90도 정도로 사방을 구분합니다. 제 기준으로 왼쪽의 시야를 집중해서 앞쪽은 전혀 못 봤습니다.
예, 그 앞에.
이번에는 앞쪽이 맞긴 한데 신경 쓰고 있던 왼쪽이랑 안 맞는 내용에 상황 파악이 안 됩니다. 게임 화면 위에 단위에 의한 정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최소한 몇 도 방향인지 정도는 정확하게 해줍시다. 저야 배그에서 1대 그 정도뿐인데 현실에서 단위를 부정확하게 쓰는 바람에 아주 지읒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1999년에 나사에서 화성으로 무인궤도 탐사선을 발사합니다. 인공위성에 로켓 추진기를 납품한 록히드 마틴사가 있는데 그 납품을 하면서 매뉴얼을 적어줬는데 그 매뉴얼에 기재된 단위 하나가 파운드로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사에서는 그거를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킬로그램으로 읽고 바로 그거를 계산을 했어요. 그러는 바람에 화성 상공 약 140에서 150km 정도를 돌았어야 될 인공위성이 무려 3분의 1 지점인 약 47km 지점 상공을 돌다가 공기 마찰과 여러 요인으로 인해서 화성의 먼지가 돼버리게 돼요. 이게 3.3억짜리 그 프로젝트가 남긴 단 한 장의 사진이에요. 존나 비싸 3.3억짜리 사진이야. 자, 지금까지 단위가 무엇인지 what, 그리고 왜 써야 하는지 why, what과 why를 봤죠. 이제 how를 볼 차례입니다. 단위는 어떻게 쓰는 것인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단위는 두 가지 정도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검산입니다. 단위를 사용하면은 계산한 식이 맞는 식인지 그른 식인지 간단하게 알아볼 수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식을 예로 들어볼게요. E는 mc square, 아주 유명한 식이죠. 문과도 알 거야. 이 문과도 아는 식은 좌항의 에너지, 우항의 mc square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에너지는 단위가 줄로서 합성 단위입니다. 이 합성 단위가 뭐냐면은 기본 단위 여러 개가 섞여져 있는데 보기 편하게 그리고 쓰기 편하게 줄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줄을 한번 풀어보면 뉴턴 곱하기 미터라는 단위가 되는데요. 뉴턴도 합성 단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풀어보겠습니다. 뉴턴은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ond square고요. 미터 곱해주면 이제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square per second square 이렇게 됩니다. 에너지 E 쪽에 단위가 이렇게 나왔죠. 우항으로 가면은 mc square, m은 질량입니다. 단위가 킬로그램이죠. C는 광속으로서 빛의 속력입니다. 빛의 속력은 미터 per sec예요. 미터 per second가 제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위도 같이 제곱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square per second square. 똑같죠? 이게 똑같아요. 그래서 이 식은 일단 단위상 맞는 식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위는 어떤 물리량이 어떻게 행동하는 건지 그거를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예가 있는데 일단 하나만 들게요. 간단하게. 가속도를 보면은 미터 per second per second로 보는 게 낫습니다. 거리 미터를 초마다 얼마나 가는가가 초마다 어떻게 변하는가를 알 수 있는 게 가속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간단하죠. 다른 물리량들도 많겠지만 그런 것들은 제가 다른 강의들을 할 때 단위가 있는 한 반드시 설명을 할 거기 때문에 그때그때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이빠이!